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어, 신나는 여름성경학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와! 우리 지금 이 시간은요, 여름성경학교 가정 패키지 언박싱 시간입니다. 짜잔! 여기 박스가 보이죠? 여기 어, 성경학교 주제가 써져 있는데요. 뭐라고 써져 있죠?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승리해요. 네. 이번 우리 성경학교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두구두구두구 한번 이 박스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짜잔! 가장 먼저 박스를 열었을 때 보이는 것은 가정 패키지 구성품이 적혀져 있는 종이인데요. 물건들이 다 들어있는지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 보면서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들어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두구두구두구 이게 무엇일까요? 네, 가정에 붙여놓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어, 성경학교 현수막입니다. 짜잔, 괜찮, 예쁜가요? 목사님이 한번 이거 등에다가 붙여볼게요. 짜잔! 현수막 예쁜가요? 네, 우리 친구들도 가정에 이렇게 현수막을 붙여놓고 성경학교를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들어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짜잔! 이것은 키즈쇼 바이블 캠프 유년부 공과책입니다. 이 공과는 세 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우리 교회에도 오지 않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하고 말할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가이드북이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짜잔! 이 가이드북을 열어보면요. 여기 지도가 있어요. 어, 이 지도는요. 각 과를 마친 다음에 여기에 일 과, 이 과, 삼 과 이제 캠핑카 스티커를 붙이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잘 이렇게 완료하고 이 미션을 완료한 다음에는요. 어, 스티커를 붙이고 이것을 인증샷으로 찍어서 선생님에게 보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한번 안쪽을 열어볼게요. 이 가이드북을 따라서 성경학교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지금 먼저 우리 친구들이 가장 먼저 언박싱 영상을 보고 있어요. 이 영상 큐알코드들이 다 이 가이드북에 새겨져 있습니다. 먼저 일 과가 무엇이냐면요. 구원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에 대한 일 과 성경 말씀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이 과 공과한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 캠핑카 만들기 활동을 하게 돼요. 캠핑카 만들기 활동 재료가 여기 공과 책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목사님이 먼저 만들어 보았어요. 너무 재밌었는데요. 짜잔, 잘 만들었죠? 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멋진 캠핑카 만들고 그리고 현수막 앞에서 가족들과 함께 인증샷 찍는 거 잊지 마세요. 이 과는 무엇이냐면요. 이 과 주제는 변화시키시는 하나님. 먼저 성경 말씀 들어봐야겠지요. 그 다음에 이제 공과 활동도 하고요. 두 번째, 이 과가 끝난 공과 후에는요. 특별한 활동이 있어요. 그 활동 재료가 여기 박스 안에 또 들어있는데요. 짜자잔.
와, 정말 많은 과자들이 여기 들어있어요. 근데 아, 왜 똑같은 과자들만 이렇게 많이 줬어요? 라고 우리 친구들 생각할 텐데요. 이것은 그냥 간식이 아니에요. 우리 마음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궁금하죠? 네, 이것을 알려줄 사람이 바로 백두부 아저씨인데요. 어, 우리 내 마음에, 내 마음 그리스도의 과자집 활동을 할 거예요. 우리 이것을 영상을 보면서 이 과자집을 한번 우리 친구들이 잘 만들어 볼 수 있으면 좋겠고요. 과자집 만든 다음에도 인증샷 찍는 거 꼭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삼 가는 무엇이냐면요. 삼 가는 바로 승리의 하나님. 네, 삼 가 말씀도 우리 친구들이 잘 귀 기울여서 듣고요. 삼 가 공과 후에는요, 어, 마지막으로 광야에서 살아남기 보드게임 활동이 있어요. 그 보드게임 활동이 바로 짜잔 박스에 또 담아 있습니다. 광야에서 살아남기, 여기 주사위 만드는 것도 있고요. 또 게임판도 있는데요. 이것은 가족들과 함께 배운 말씀들 기억하면서 신나게 보드게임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이거 한번 우리 보드게임 우리 친구들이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다 한 친구들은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광야학교 졸업식. 졸업식 때 사용할 수 있는 수료증이 박스에 또 담겨져 있습니다. 이 삼 가까지 활동까지 다 한 친구들만 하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이 이름 써주시고 또 여기 광야학교 졸업식 영상이 있거든요. 목사님이랑 같이 이 졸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박스에 이제 더 다른 게 없을까요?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을 위한 선물, 특별 선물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공개할 첫 번째 선물은 짠! 이것이 무엇일까요? 어, 선풍기입니다. 네, 이것은 그냥 선풍기가 아니에요. 한번 목사님 틀어볼게요. 네, 보이나요? 무슨 글씨인지 보이나요? 네, 예수님 사랑해요 라는 글씨가 보여요. 이 정말 글씨가 나오는 특별한 선풍기인데요. 어, 정말 시원하게도 해요. 우리 친구들이 여름에, 어, 시원하게 보낼 수 있도록 준비한 특별한 선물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선물은 무엇이냐면요. 네. 짜잔, 이 박스 안에 들어있는 것은 또 무엇일까요? 어, 예수님 사랑해요 무드등이에요. 우리 마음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사랑해요 라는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이 무드등 켜고서 날마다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또 한 가지 선물이 남아있는데요. 짜잔! 네, 유년부 여름성경학교를 기념하는 퍼즐 선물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 피스가 한 오십 피스 정도 되는데, 어, 이 정도는 쉽게 잘 맞출 수 있겠죠. 퍼즐 놀이도 하고 또 이것을 한쪽에 잘 세워두면서 성경학교 주제도 계속해서 기억하고 성경학교 말씀도, 어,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 되면 참 좋겠습니다.
네, 이제 어, 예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광야 캠핑 떠날 준비 됐나요? 우리 함께 출발해 볼게요. 출발!